안녕하세요. 오늘 알아볼 코인은 솔라나예요. 솔라나는 현재 저점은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추세선을 한번 그어본다라고 했을 때는 저점의 추세선 그리고 고점의 추세선들을 연결을 하면 전형적으로 상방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다만 여기에서 홀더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가격대를 제가 선으로 한번 그어볼 거예요. 이 솔라나는 정말 정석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 가격 선을 하나 그을 거고요. 밑에 선 그리고 밑에 라인 이렇게 세 개의 라인을 그을 거예요. 보시면은 어때요? 돌파의 흐름 그리고 지지하지 못했고 그 다음에 다시 돌파를 하고 그 다음에 이십오만 원 라인에서 지지, 그 다음에 다시 또 돌파를 했습니다. 해당하는 가격은 삼십만 원이 됩니다. 그럼 삼십만 원에서 다시 지금 눌렸을 때 얼마까지 눌렸어요? 이십칠만 오천 원까지 눌렸답니다. 그러면 아직까지 이 솔라나에 대해서 제대로 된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지 못했다라고 하면 최소한 이십칠만 오천 원의 가격대는 좋은 가격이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아셨습니까? 그러면 홀더분들 영상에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네 시간 봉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네 시간 봉에서도 마찬가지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넓게 펼쳐서 보시면은 저점은 저점대로 지금 추세선을 상방을 만들어주고 있고 고점은 고점대로 계속 지금 상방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노려야 되는 건 요 하방의 추세선에 다가왔을 때는요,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는 거를 노리셔야 된다라고 알려드리고 싶은 거죠. 눌렸을 때 싸게 잡고 이 추세선대로라면 다시 상방을 만들겠죠. 그래서 요 추세선 상단에 부딪힐 때마다 계속해서 가격이 조정의 흐름을 보였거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 흐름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 상단의 추세선에 맞았을 때는 우리가 매도할 준비를 하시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리고 추세선 상단에 맞았을 때는 최대한 싸게 매수를 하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아직까지 매수를 못했다라고 하면은 현재의 요 눌림에서 수급이 제대로 들어오지 않을 때 최대한 물량을 싸게 모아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를 우리 홀더분들이 꼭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매매하는 방식 자체는 솔직히 정말로 단순합니다. 지지라인만 잡는 거예요. 저항과 지지의 모습을 통해서 지-, 저항 라인을 뚫어줄 때, 그리고 지지라인을 할 때, 그때만 집중을 해두시면은 우리 홀더분들께서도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잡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느껴지실 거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되셨죠. 그래서 지금은 수급이라는 게 들어오지 않는 구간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십칠만 오천 원의 구간까지는 살짝 눌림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싸게 사시려고 하셨던 분들은 저는 이십칠만 오천 원 가격을 한번 노려보자 라고 얘기를 드릴 거고요. 그냥 이십칠만 오천 원까지 우리가 기다린다라고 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하방에 배팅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에 배팅을 하자라는 거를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추세선을 따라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추세선의 하단에 왔을 때는 최대한 싸게 물량을 매수하는 데 집중을 하고, 그 다음에 추세선의 상단에 부딪혔을 때는 최대한 비싸게 매도를 할 준비를 하자라고 저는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기까지 되셨죠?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략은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는 계속 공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솔라나 홀더분들께서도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시지 않으셨으면은 꼭 말씀을 주세요. 공일공 사사구육 사공이이입니다. 우리 전화번호니까요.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꼭 남겨주세요. 그러면 우리 솔라나 구독자분들한테 매수에 대한 타점, 매도에 대한 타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솔라나 구독자분들께서도 충분히 편하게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추세선에 대해서 말씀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눌림의 구간에서 최대한 우리가 물량을 싸게 잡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솔라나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홀더분들 다소 수급이라는 게 들어오지 않고 있다 보니까 조금 솔라나의 움직임이 재미없게 느껴지실 수 있는 구간인 거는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되는 모습이에요. 하지만 전형적으로 추세 자체를 지금 계속 높여가고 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이 추세선만 잘 이용을 하시더라도 홀더분들께서 매매하신 데는 크게 어렵지가 않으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거래량이, 즉 수급이라는 게 들어오지 않을 때는 최대한 우리가 물량을 싸게 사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